빵이다! 쓸만한 게 있으려나? 만들기 어려운 만큼 좋은 물건이겠지. 자신 있다고!
잘했어. 이제 너를 더 강하게 만들어줄 아이템을 준비해볼까?
이 정도야 금방 만들지. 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? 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? 빈 상자는 아니겠지? 피할 수 있겠냐? 어디 한번 공격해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, 멀미는 싫은데. 멋대로 들어가도 되나? 주인장은 없어?
아, 결국 부활하는 데 성공합니다.
아? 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끝났나?
아, 결국 부활하는 데 성공합니다.
호텔이라니 묵어본 적도 없는걸. 아, 멀미는 싫은데 앞으로도 이런 곳에서 살 일은 없겠지. 피할 수 있겠냐? 빵이다! 막는다? 영원히 있다고! 빵 필승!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직접 걸어가는 쪽이 더 좋은데 어쩔 수 없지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다시?
계속 여행하기 위해서는 휴식도 중요해.
피할 수 있겠냐?
저속 차량이야.
이것은 어디서 화살이 날아오는 건 아니겠지?
곧 운석이 이 장소에 떨어질 거야.
이 부활이 경기에 미치는 영향 굉장히 크겠죠.
좋은 풍경이네.
선빵이다!
자, 금지
운석이 떨어졌어.
가는 곳만 막혀요.
포즈 잡아봐. 이 순간을 남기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잘 있다?
연쇄 처치 중입니다.
어디 한번 공격해봐. 먹어라! 기다려! 이 정도냐?
이 순간을 남기자. 이 순간을 남기자.
특수 재료를 얻었네. 이걸로 강한 아이템을 만들 수 있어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와, 이런 건 처음 보는데? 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? 감정이 그런 거
좋은 풍경이네. 이 순간을 남기자.
갑니다! 그냥 먹어라! 학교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.
좋은 풍경이네.
빵이다!
좋은 풍경이네.
아, 결국 부활에 성공을 하네요. 이 부활이 경기에 미치는 영향 굉장히 크겠죠.
아, 알았어.
차원의 틈에 들어가서 다른 팀과의 전투에서 승리하면 특별한 보상을 얻을 수 있어.
어디서 화살이 날아오는 건 아니겠지? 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? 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?
특수 재료를 찾았어.
안 되겠다. 좋은 물건이겠지? 어디 한번 공격해봐. 익숙한 냄새가 나는걸?
좋은 풍경이네.
피할 수 없겠네? 다 부러진 화살밖에 안 보여. 장작으로 쓰긴 좋겠는데?
자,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.
차원의 틈이 열렸어.
가는 곳만 막혀요.
마지막까지 살아남으면 특별한 보상이 주어질 거야. 알파를 발견했어.
자신 있다고!
오, 특별한 재료잖아. 아이템 하나 추천할 테니 곧 알파가 나타날 예정이야. 크레딧을 얻을 기회야. 루미를 찾아보자.
이 순간을 남기자.
멋대로 들어가도 돼? 주인장은 없어?
또 잡아봐.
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? 감전되고 그런 건 아니겠지?
희망이다. 어디 한번 공격해봐.
특수 재료를 얻었네. 마침 거기에 맞는 아이템이 하나 있는데.
했더니 배고파.
곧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질 거야.
잡아봐.
근처에 생명의 나무가 자라날 곳이 있어.
호텔이라니 우거지도 없네.
순간을 남기자.
길 잃을 정도로 바보는 아니거든. 빵 필상!
좋은 풍경이네. 좋은 풍경이네.
그 정도냐?
물속에서는 지지 않아. 버려라. 좀 자신 있다고. 헤엄칠 줄 알아?
자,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. 아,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.
그 정도냐? 여기서 다 지켜보고 있었던 거냐? 잠깐 쉬는 건 괜찮아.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.
아, 결국 부활에 성공을 하네요. 이 부활이 경기에 미치는 영향 굉장히 크겠죠.
계속 열심히 위해서는 휴식도 중요해.
적인이 때려도 되겠지? 아, 알았어.
양이 발끝.
이 순간을 남기자.
피할 수
좋은 풍경이네.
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?
좋은 풍경이네. 해요.
사원의 틈 속에서 사망하게 되면 더는 부활할 수 없어. 신중하게 생각하고 들어가자.
자신 있다고.
갑자기 뭐가 일어나면 100% 적인이 때려도 되겠지?
나 먹어라.
금지구역 외우는 게 쉬운 줄 아냐? 아, 멀미는 싫은데 이런 걸 산림욕이라고 하냐? 피할 수 있겠냐?
근처에 차원의 틈이 생성될 곳이 있어.
겨우
근처에 오메가가 있어.
파밍에 유의해야죠. 아, 결국 부활에 성공을 하네요. 이 부활이 경기에 미치는 영향 굉장히 크겠죠. 아, 결국 부활에 성공을 하네요. 이 부활이 경기에 미치는 영향 굉장히 크겠죠.
크레딧이 충전된 루미를 공격하면 크레딧을 얻을 수 있어. 루미의 마지막까지 살아남은 승자에겐 특별한 보상이 주어질 거야.
외우는 게 쉬운 줄 아냐? 피할 수 있겠냐? 아, 멀미는 싫은데 갑자기 동물이 튀어나오거나 그런 거 아냐?
자신 있다고?
아,
이순.
푸른색 카드키가 있으면 특수 연구실에 갈 수 있어.
피할 수 있겠냐?
자, 웃으세요. 네.
죽을 생각이 없지.
어딜 보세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먹어라. 자신 있다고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앞으로도 이런 곳에서 살.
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.
빵 필승! 빵 필승!
이대로 여길 나갈 수 있으면 좋을 텐데 말이야.
빵 필승!
자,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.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.
이럴 때만 아니었으면 좀 누워 있었을 텐데.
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?
좋은 풍경이네.
감전되고 그러는 거 아니겠지?
어디 한번 공격해봐. 먹어라. 좋은 풍경이네.
동물은 죽이기 싫었는데.
이 순간을 남기자. 겨우 이 정도냐?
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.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.
좋은 풍경이네.
이런 건 처음 보는데?
제비차.
왜 자꾸 달려드는 거야?
연구실 전용 로프야. 저걸 타고 연구실로 이동할 수 있어. 안쪽으로 갈수록 강한 개체가 있을 거야.
계속 여행하기 위해서는 휴식도 중요해.
조심하는 게 좋아.
이 순간을 남기자. 꼭 잡아봐.
특수 재료를 손에 넣었어. 이제 강력한 아이템을 만들자. 특수 재료네. 그걸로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.
이런 건 처음 보는데?
하이퍼 루프가 활성화됐어.
아, 멀미는 싫은데 이대로 여기 나갈 수 있...
빠져나가자. 운석이 떨어졌어. 어서 가봐.
순간을 남기자.
왜 자꾸 달려들고.
자, 금지구역
조심해, 위클라인 박사야.
막혀요.
그냥 먹어라.
먹을 건 없냐?
침묵.
피할 수 있겠냐? 아, 알았어. 와, 이런 건 처음 보는데? 다들 가족과 다 함께 무사히 피신한 걸까? 배를 타면 멀리 떠날 수 있겠지?
이 순간을 남기자.
피할 수 있겠냐?
좋은 풍경이네.
네 발걸음. 제비처럼.
좋은 풍경이네. 계속 여행하기 위해서는 휴식도 중요해.
배를 타면 멀리 떠날 수 있겠지?
잘 부탁해. 빵
잠시 추락한 운석이 있어. 확인해보자.
계속 여행하기 위해
자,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. 아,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.
여기서는 싸울 마음이 안 드는데? 피할 수 있겠냐? 많이 굶었나?
제비차.
뭘 좀 남기고 돌아가셨나?
빵 필승!
이거 마음대로 만져도 되는 거야? 아무래도 그러는 거 아니겠지?
겨우 이 정도냐?
연경제.
받아보시.
투성입니다.
빵이다.
투성입니다.
해봐.
여기가
그냥 먹어라.
자, 금지구역 설정됐습니다. 아, 내가 가는 곳만 막혀요.
앞으로도 이런 곳에서 살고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 이 선수 주목해야겠습니다.
루미를 찾아야 해. 루미에게 가면 아군을 살릴 수 있어.
휴식도 중요합니다.
연쇄 처치 중입니다. 마지막 세 팀.
빵이다. 빵 필승! 아니다.
투성입니다.
빵이다. 한번 공격해봐. 포즈 잡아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이제 마지막 전투만 남았어.
연쇄 처치 중입니다.
겨우 이 정도냐?
마지막 두 팀이 남았습니다. 과연 승자는 누가 될까요?
빵 필승!
다들 가족과 다 함께 무사히 피신한 걸까?
아,
승리까지 앞으로 한 팀 남았어.
부활이 경기에 미치는 영향 굉장히 크겠죠?
자, 웃으세요.
피할 수 있겠냐?
그냥 먹어라. 전문가에게 맡겨. 잘 나왔는데? 빵이다.
곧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될 거야. 마을
그래, 이긴 다음엔 뭘 해야 하지?